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수많은 관계와 일에 얽히고 설키며 지쳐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휴대폰 알람이 울리고 하루 종일 메시지와 알림이 우리를 붙잡으며 마음은 쉴 틈이 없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와 동료의 기대와 평가 속에서 흔들리고 가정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는 마음과 현실의 무게가 부딪히며 때로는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사회에서는 경쟁과 비교가 쉼없이 이어지고 남보다 조금이라도 앞서야 한다는 압박이 우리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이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을 붙잡아야 흔들리지 않을까? 어떤 길을 걸어야 마음이 평화로울까? 부처님께서는 법구경 제19품 법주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법과 계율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진리에 의지하여 머물러라. 이 짧은 말씀 속에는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변하고 상황도 하루가 다르게 바뀝니다. 누군가의 인정과 명예에 의지해 평화를 찾으려 하면 언젠가는 실망과 상처가 찾아옵니다. 물질은 채우려 할수록 공허함을 남기고 사랑이나 관계조차도 변하는 인연 속에 언제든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와 올바른 가르침에 의지하면 그 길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말하는 법, 즉 세상의 본질과 변치 않는 가치, 정직과 자비, 절제와 감사와 같은 덕목을 의미합니다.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뉴스와 SNS의 소식이 우리의 감정을 흔듭니다. 남이 웃으면 나도 웃고, 남이 화내면 나도 화내며 하루를 보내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타인을 해치지 않는 것, 탐욕과 분노를 줄이고 고마움을 아는 것, 이 단순한 가치들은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나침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법주품은 이렇게 전합니다. 스승이 곁에 없더라도 진리가 길을 비춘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뒤에도 제자들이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가르침과 계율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나 격려가 사라지고 환경이 바뀌어도 올바른 원칙과 양심이 우리 안에 살아있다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현대인의 삶은 물질적 성취와 감정적 인정에 지나치게 기대고 있습니다. 더 좋은 집, 더 높은 연봉, 더 편리한 삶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 믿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지 않고 무소유로 살아가는 이는 진정으로 즐겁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가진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말합니다. 최신 스마트폰을 갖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그것이 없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행복입니다. 더 좋은 집을 얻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작은 공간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것이 행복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소유에 묶여있지 않을 때 우리는 이미 자유롭습니다. 또 사람들과의 비교는 끝없는 갈증을 낳습니다. SNS 속에서 남이 가진 것, 남이 누리는 것을 보며 내 삶이 초라해 보이기도 하지만 법구경은 말합니다. 남과의 비교에서 오는 즐거움은 잠시지만 고요한 마음에서 오는 행복은 오래간다. 그러므로 비교 대신 알아차림을 택하라. 오늘 하루 숨쉬고 있음을, 내가 살아있음을, 사랑하는 이와 함께 있음을 느낄 때 우리는 이미 행복 속에 서 있습니다. 법주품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사람인가, 물질인가, 아니면 변하지 않는 진리인가? 우리의 마음이 진리에 닿아 있을 때 외부의 조건과 환경이 변해도 마음의 평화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바깥의 소란은 잠시 멈추고 마음속의 등불이 은은히 켜질 것입니다. 더 가지지 않아도, 남보다 앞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리에 머문 삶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로부터 행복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법주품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변화하는 세상에 휘둘리지 말고 변치 않는 진리 위에 마음을 세우라. 욕망과 비교의 그물에서 벗어나 고요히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이 바로 평화의 시작이다. 우리의 일상은 소음으로 가득하지만 우리는 숲속에 들어가지 않아도 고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퇴근길 지하철 속에서도 커피 한 잔을 내려놓고 앉아 있을 때도 호흡에 집중하며 고요히 자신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 순간이 바로 숲속 고요한 자리에 앉아 있는 순간입니다. 마음은 외부의 소리에 따라 요동치지만 우리가 숨결에 집중하면 그 순간 세상은 멈추고 내 안에 고요가 깨어납니다. 누군가의 시선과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야말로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때로 외롭거나 불안해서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법주품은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법에 의지하라 가르칩니다. 누군가의 존재는 큰 힘이 되지만 그것에 전부를 기대면 그가 떠나거나 변할 때 우리는 쉽게 무너집니다. 하지만 양심과 진리를 삶의 중심에 두면 상황이 변해도 무너지지 않는 힘을 얻게 됩니다. 세상은 늘 바쁘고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어야 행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행복은 바깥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진리에 닿아 고요히 머물 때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고요 속에서 감사가 자라고 감사 속에서 자유가 깃듭니다. 집착하지 않을 때 비로소 비워진 마음에 따뜻한 빛이 들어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숨을 고르고 잠시 멈춰서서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에 의지하고 있는가? 내가 지키고 있는 가치는 무엇인가? 이 질문이 우리의 삶을 다시 바라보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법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길의 등불입니다. 그 길을 따라 걷는 이는 세상의 풍파에도 휩쓸리지 않고 욕망의 불길에도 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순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자신을 느껴보십시오. 소유하지 않아도 비교하지 않아도 이미 당신의 삶은 충만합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릴 때 법주품이 전하는 진정한 행복이 내 안에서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